봄, 여름, 가을, 겨울 두루 사시를 두고 연이 우리에게 내리는 혜택은 제한이 없다. 그러나 그 중에도 그 혜택을 성이 아낌없이 내리는 시절과 여름에요. 그 중에도 그 혜택을 가장 아름답게 나타내는 곳은 봄, 봄 중에서도 만산의 녹엽이 드는 이때일 것이다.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보고 먼 산을 바라보라. 어린애의 웃음 깨끗하고 명랑한 오월의 하늘 나날이 푸르러가 이 산 저 산 나날이 새로운 경이를 가져 이 언덕 저 언덕 그리고 하늘을 달리어 녹음을 스쳐오는 맑고 향기로운 바람. 우리가 비록 비난하 긴 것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러한 때 모든 것 가진 듯하고 우리의 마음이 비록 가난하라는 바 기대하는 법도가 없다 할지라도 하늘을 달리어 녹음을 스쳐오는 바람 마음 순간에라도 곧 모든 것을 가져올 듯 하지 아니한가. 오늘 또 하늘은 더할 나위 없이 맑고 우리 연전 일대를 덮은 신록은 어제보다도 한층 더 깨끗하고 신선하고 생기 있는 듯하다. 나는 오늘 또 아예 문법 시간이 끝나자 큰 무거운 짐이나 서놓은 듯이 옷을 호를 떨며 본관 서쪽 숲 사이에 있는 의 자리를 찾아 올라간 올라온 나의 자리에 솔밭 가운데 있는 겨우 걸터 앉을 만한 조그만 소나무 그루터기에 지나지 못하지만 오고 가는 여러 동료들이 나의 리라고 명명하여 주고 나 자신도 이 자리에서 하루 동안 가장 기쁜 시간을 가질 수 있음을 시간의 여유가 있을 때만 한 특권이나 하는 듯이 이 자리를 찾아 올라와 앉기를 좋아한다. 물론 나에게 멀리 군속을 떠나 고고한 가운데 처하기를 원하는 선골이 있다거나 또는 아의 성미가 남달리 개팍하여 사람 싫어한다거나 하는 것은 아니다. 나는 역시 사람 가운데 하기를 즐거워하고 사람을 그리워하는 감람을 여의 하나요. 또 사람이란 뭐 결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역시 가장 아름다운 존재의 하나라고 생각한다. 그리고 또 사람으로서도 아름다운 사람이 되려면 반드시 사람 사이에 살고 사람 사이에서 울고 웃고 부대껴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이러한 때 푸른 하늘과 찬란한 태양이 황홀한 신록이 모든 산 모든 언덕을 덮는 이때 기쁨의 속삭임이 하늘과 땅 나무와 나무 풀잎과 풀잎 사이 은밀히 수수대고 그들의 기쁨의 노래가 금시라도 우렁차게 터져나와 그들을 덮을 듯한 이러한 때를 당하며 나는 곁에 비록 인한 동무가 있고 그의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다 할지라도 이러한 자연에 눈을 팔지 않을 수 없을 것이며 그들의 기쁨의 노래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할 수 없다. 그러나 그것도 어떻게 생각하면 우리 사람 세속에 얽매여 머리 위에 푸른 하늘이 있는 것을 알지 못하고 주머니의 돈을 세고 이의를 생각하고 명예를 생각하는 여념이 없거나 또는 오욕 칠정에 사로잡혀 서로 미워하고 기하고 질투하고 싸우는 내 마음의 역 가지지 못하는 우리 사람이 얼마나 저속하 어떻게 비속한 것인지 결국은 이 대자연의 거룩하고 아름다운 영광스러운 조화를 깨뜨려 한 오점 또는 한 자분밖에 되어 보이지 아니하여 될 수 있는 이러한 때를 타서 잠깐 동안이나 사람을 떠나 사람의 일을 잊고 풀과 나무와 하늘과 바람과 한가지 숨쉬고 느끼고 노래하고 싶은 생각을 억제할 수가 없다. 그리고 또 사실 이즘의 신록엔 우리의 음에 참다운 기쁨과 위안을 주는 이상한 힘이 있는 듯하다. 신록을 대하고 있으면 신록은 먼 나의 눈을 씻고 나의 귀를 씻고 나의 가슴을 씻고 음에 나의 마음의 구석구석을 하나하나 씻어낸다. 그리하여 나의 마음의 모든 티 모든 욕망과 굴욕과 고통과 곤란 하나하나 달아지는 서늘지는 다음 숨과 별과 바람과 하늘과 풀이 나 그의 기쁨과 노래를 가지고 나의 빈머리에 가슴에 마음 고이고이 들어앉는다. 말하자면 나의 중에도 신록이요 나의 한열에도 신록이다. 주객일체 물심 일여라 할 현유하다 할까 무념무사 무장무애. 이러한데 나는 모든 것을 이 모든 것을 가진 듯 행복스럽고 또 이러한 때 나에게 아무런 감각의 혼란도 없고 심정의 고갈도 없고 다만 무한한 풍부 유열과 평화가 있을 따름이다. 그리고 또 이러한 때에 비로소 나는 나의 모든 오욕과 모든 우울에서 완전 자유로울 수 있고, 그리고 또 이러한 때 비로소 나는 나의 모든 상극과 갈등을 극복하고 고향한 조화 있고 질서 있는 소외계까지 높인 듯한 느낌을 가질 수 있다. 그러기에 나는 초록의 하나 청탁이 없 가장 연한 것에서 가장 짙은 것에 이르기까지 나는 모든 초록을 사랑한다. 그러나 초록에도 짧으나마 일생이 있 봄바람을 타고 새움과 어린잎이 돋아나올 때를 그의 유년이라 한다면 삼복염천 아래 울창한 잎으로 그늘을 짓는 때를 그의 장년 내지 노년이라 하겠다. 유년에는 유년의 아름다움이 있고 장년에는 장년 아름다움이 있어 취사하고 선택할 여지가 없지만 신록에 있어서 그의 가장 아름다운 시절은 이즘과 같은 그의 청춘 시대 움 가운데 숨어있던 잎의 하나하나 모두 형태를 갖추어 완전한 잎이 되는 동시에 처음 태양의 세례를 받아 신선하고 발랄한 담록을 띠 시절이라 하겠다. 이 시대는 신록에 있어 불행이 짧다. 어떤 나무에 있어선 혹은 이삼 주일을 셀 수 있으나 어떤 나무에 있어선 불과 삼, 사일을 가지 못 그의 가장 아름다운 시절은 지나가 버린다. 그러나 이 짧은 동안의 신록의 아름다움이야말로 참으로 비할 데가 없다.
초록이 비록 소박하고 겸허한 빛이라 할지라 이러한 때의 초록은 그의 아름다움에 있어 어떤 색채도 뒤서지 아니할 것인다. 예컨대 이 고귀한 순간의 단풍 또는 낙엽송을 보라. 그것이 드물다 하거든 이즘의 도토리버들 또는 임간에 있는 이름 없는 이 풀 저풀을 보라. 그의 정신한 자세, 그의 보드라운 감촉, 그리고 그의 그윽하고 아담한 향, 참으로 놀랄만한 자연의 지 하나가 아니며 우리가 중심으로 찬미하고 감사를 드릴 만한 자연의 아름다운 혜택의 하나가 아닌가.